예, 안녕하세요. 5분 주식투자 본일보의 본입니다. 예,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새만금 태양광 속도 정부 5조 8천억 투입해서 100일 내 착공하겠다. 그래서 한국판 뉴딜 본격 가동하고 이런 걸 공급하겠다. 이제 뉴딜을 이렇게 하겠다는 청사진을 만들었고, 이번에 이제 산업자원부에서 어떻게 하겠다라고 세부적으로 이제 좀 이제 한 거죠. 100일 내에 이제 새만금부터 시작이 되고, 거기에 이제 태양광이라든지 또 이제 풍력이라든지 뭐 전국을 몇 권역으로 나눠 가지고 또 뭐 발전을 한다든지, 또 그거에 필요한 금융은 어떻게 조달한다든지 그런 걸 좀 이제 세부적으로 좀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새만금 태양광 발전이 시작되기 때문에 태양광 발전이라든지 이제 새만금에 대해서 이제 주가가 이제 들썩이지 않을까 보는데, 태양광이라고 그러면 굉장히 몇 년 전 힘들었던 OCI가 태양광 패널에선 굉장히 높은 기술을 갖고 있었는데 중국에 밀려가지고 굉장히 많이 적자를 면치 못했는데, 요게 이제 작년 뉴딜 발표된 이후부터 이제 계속 차츰차츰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OCI 같은 경우에는 기술력도 좋고 또 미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사업가적으로 경영도 잘하는 만큼 어느 정도 좀 발전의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또 뭐 한화솔루션도 그에 못지않게 그냥 뭐 거의 한화솔루션 OCI가 태양광에서는 뭐 대장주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어제 같은 경우에는 한화솔루션을 뭐 살짝 매수를 했었죠. 대형주 주춤할 때 중소성장주를 담아볼까? 예, 작년서부터는 어땠어요? 대형주가 계속 올랐어요. 대형주만 올라갔고, 근데 올해부터는 어떻게 됐냐면, 우선 뭐 흐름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1300까지, 어떻게 1400까지 떨어졌고, 그 이후로 이제 백신 관련해 가지고 바이오주가 이제 뜨고 있다가, 그게 이제 주춤하는 사이에 이제 대형주들이 약진이 시작되면서 이제 쭉쭉쭉 올라갔죠. 그렇게 올라가면서 거기에 이제는 대형주가 주춤해지면서 갑자기 이제 그 전에 있었던 키 맞추기 장세라고 해서 이제 화학이라든지 철강 쪽에서 두드러지게 올라가고, 이제 앞으로는 turnaround라든지 아니면 그동안 좀 이제 중소형주, 소외되었던 중소형주 중에서 실질적으로 수익을 내는 그런 쪽이 좀 각광을 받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해서 지금 몇 개 회사들이 이제 HMM, OCI, 풍산, 뭐 대한유화, 흑자 전환 예상 종목을 주목하는데, 보시면 HMM은 뭐 여러분들이 다 알다시피 정말 코로나 수혜주죠. 예. 그리고 전에 너무 많은 수출할 수 있는 물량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수출할 배가 없기 때문에 H&M은 뭐 반사 이익으로 창사 이래 최대의 수익을 냈었죠. 그래서 제 H&M 같은 금액이 어느 정도 주가가 지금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지금 OCI 같은 경우에는 영업 흑자 전환도 예상이 되고, 또 이제 정부에서 있는 아까 새만금이라든지 이런 태양광 발전이라든지 이런 쪽 기대가 크기 때문에 약간 상승 속도가 있을 것 같고, 풍산 같은 경우에 이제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원자재가 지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요 원자재 중에서 가장 지금 높은 사상 최대치 지금 지수를 뚫고 있는 지금 구리 가격, 예, 구리 가격이 있는 그 회사로서 풍산이 뭐 수익을 낼 것 같습니다. 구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달 전에 매수를 해서 한 달 정도 추이를 봤는데 별로 이렇게 오르지 않고 마이너스 3%, 오히려 마이너스까지 떨어졌다가 지난주부터 이제 도약을 하기 시작해서는 5% 이상 또 상승했다. 그러면 5, 6, 7, 8, 한 10% 이상 정도 일주일 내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자재, 제가 이제 금속 선물하고 구리 선물을 갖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장기적으로는 계속적으로 올해까지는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OCI나 풍산 같은 경우는 저도 매수를 하기 위해서 지금 우선은 매수를 기다리고 있고 있습니다. 네, 쿠팡 관련주들은 이미 어느 정도 지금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어요. 뭐 100% 이상 된 것도 부지기수고 상한가 친 것도 한두 개가 아니죠. 그러면 쿠팡하고 경쟁을 할 수 있을 만한 것이 네이버라고 했고, 또 네이버하고 이제 손을 맞잡을 수 있는 곳이 뭐 신세계, 이마트, 쓱닷컴. 이제 쓱닷컴 정도가 상장을 한다든지 아니면 쓱닷컴이 주목을 받을 타이밍이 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게 타이밍이 올 것 같으면 뭐 쓱닷컴에 대한 주요 주주를 봐야 되죠. 그럼 주요 주주는 이마트가 가장 큰 대주주고, 그 다음에 신세계가 갖고 있습니다. 한 50%, 20% 이렇게 갖고 있는데, 그쪽도 미래를 본다면 또 코로나 회복기에 대한 주잖아요. 그러니까 코로나 회복을 하게 되면 유통이라든지 식음료, 그리고 이제 중국 관련주라든지 뭐 화장품주, 이런 쪽에 좀 그동안 소외받았던 것이 어느 정도 그래도 기본적으로 좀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갈 걸로 보고 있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서 될 수 있는 것이 지금 쓱닷컴을 갖고 있다든지 그런 M&A라든지 그런 요소인데요. 그런 요소를 봤을 때 어느 정도 그래도 상승의 폭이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주식을 한 지는 뭐 거의 뭐 97년, 그러니까 거의 한 20년이 이제 넘게 하면서 느낀 건 남보다 조금 이제 매사기라고 그래서 약간 촉이 좋다라는 거, 그거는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재무제표를 본다든지 그렇게 연구를 많이 하면 할수록 느낀 거는, 너무 많이 공부를 해가지고 정확하게 실패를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그 워런 버핏도 그런 얘기를 했대요. 너무 많이 공부해서 실패를 하는 것보다 적당한 측면에서 그 흐름 같은 거를 확인을 해서 적당히 맞추는 게 더 좋지 않냐는 얘기를 했었는데, 저도 그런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동의하는 편이고요. 저의 이제 투자 패턴은 이런 패턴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 몇 가지 종목으로 집중해 가지고 돈을 집중으로 몰빵 투자라는 거, 뭐 뭐 삼성전자 뭐 쌕쌕이 몰빵 투자 뭐 이런 거보다는 저는 포트폴리오를 많이 가져가고 그 트렌드에 있는 기업을 사는 것보다는 그 업종을 사는 정도의 업종을 산다는 그쪽에 초점을 맞춰 가지고 투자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보통 운영하는 것이 저는 주식 종목도 한 20개에서 25개 정도 종목을 계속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은 매도를 하고 또 손절 타이밍도 어느 정도 원칙을 가지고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15년 정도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었고, 매월 그래도 1년 정도 수익을 토탈해 놓고 보면은 한 15% 정도 수익을 계속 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쉽지는 않겠지만, 주식이라는 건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내 나름대로의 투자 원칙을 갖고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신다면은 꼭 많은 수익은 아니더라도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럼 이만 오늘 5분 주식투자 본일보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